바벨론 포로의 삶을 살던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그들의 그 고달픈 포로의 삶이 왜 그런지 느헤미야 1장 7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죠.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지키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백성이 안 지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백성이지만 하나님을 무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하나님 백성, 이해가 됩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한 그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명령한 적이 있어요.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그들을 흩으시겠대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지 않아 그들이 어떻게 해요? 흩어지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로. 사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범죄하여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돌아오게 하신다는 그 애틋한 사랑을 말하고 계세요. 오늘 느헤미야 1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있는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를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돌아오게 하시고 그 사랑하는 자녀를 가장 놀라운 사랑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74편 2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하나님은요, 잊지 않으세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기억하고 계시고 생각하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렸죠. 우리가 하나님을 없는 것처럼 살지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어요. 항상 기억하고 있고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기에 느헤미야는 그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그 하나님의 은총 앞에 기도합니다. 느헤미야 1장 11절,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절절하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떠난 거지 하나님은 날 떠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내게 은혜와 은총과 생명의 길을 준비해 놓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하늘 끝자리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다 돌아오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심령에 주의 사랑이 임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